안녕하세요. 따라쟁이 찰리입니다. 이번에 제가 전시회, 상해에 있는 전시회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지금 이 화면이 이제 핸드폰으로 상해 지하철 3원이에요. 3원, 600원 지하철 QR코드 찍고 이제 결제 창 나오면 비밀번호 누르고 이제 구매하시면 됩니다. 알리페이 핸드폰에 깔아 놓으면 중국 어디서나 이제 현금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저도 쓴 지 한 1년 반 됐나? 얼마 안 됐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오늘 이제 전시장에 갑니다. 상해 East China Fair라고, East China Fair 2025년 이제 하러 전시장에 전철 타고 호텔에서 전시장까지 두 정거장이었어요. 두 정거장. 그래서 한 20분이면 이제 바로 도착하죠. 한국 식당들 많이 있습니다. 상해 한국 식당들이 널렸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전철에서 나오면 SNIEC 상해 East China Fair입니다. 처음입니다. 전 이제 다른 이제 전시회 많이 다녔지만 여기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이제 홀에 들어오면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이제 다른 캔톤 페어나 <laughs> 이런 <laughs> 곳보다도 작더라고요. 작은데 그래도 이래저래 경험을 하자, 그리고 그런 생각에 이제 한번 가봤습니다. 3박 4일 갔다 왔고요. 전시장은 3일 동안 돌아다녔어요. 이것저것 비교도 하고 기존에 있는 거 좀 싸게 살 수 없나 좀 물어보고 여러 군데 업체에 이제 상담을 좀 받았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 이 지역별로 묶여 있거든요. 도움 됩니다. 이래저래 이제 보고 다니면 얘기도 하고, 요즘 상황이 어떤지, 가격 추이가 어떤지 이렇게 알 수 있고, 요번에 이제 한번 갔다 왔는데 업체 한 두세 개 정도는 견적을 좀 제대로 받았어요. 한 3개? 그래서 하나는 오프라인으로도 팔고 온라인으로도 팔 수 있는, 제가 그 전부터 체크하던 제품이 있었는데 한번 해볼 생각이고, 하나는 매트 관련 제품이거든요. 그 제품은 가격이 좀 살아있고 뭐 컨테이너로 가져오면 해볼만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시장 조사를 조금 국내 좀 더 해보고 <laughs> 할 생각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저녁 호텔 앞에 있는 이제 저녁 식당을 갔는데 다 한국 식당이고 조선족이 하시는데 뼈해장국입니다. 요번에는 거의 중국식 한 번 빼고는 거의 이제 한식만 먹었어요. 아, 맛있더라고요. 핸드폰으로 결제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직원들이 안 와요. 이제 책상 위에 있는 QR코드를 찍으면 이런 화면이 딱 뜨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서 하나 필요한 거, 요거 맛있겠네 해서 고르면 이제 결제 바로 됩니다. 비밀번호만 누르면 바로 결제되고 한 1, 2분, 1분이면 금방 뚝딱 결제됩니다. 선택해서 이렇게 이제 지불하면 이제 비밀번호를 항상 이제 누르게 돼 있거든요. 6자리 비밀번호입니다. 이렇게 누르고 비밀번호 6개 누르면 짜잔 이렇게 결제됩니다. 32원이니까 한 6,400원? 뭐 상해에서 6,400원 뭐 저렴하죠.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물가는 우리나라가 비싼 것 같아요. 상해 뭐 더 비싼 곳도 있겠지만 보통 그렇고 우리나라가 좀 많이 비싼 것 같고, 여기 이제 제가 묵었던 호텔 저녁에는 항상 이제 노트북으로 일을 하고 앞에 이제 park view입니다. Park view. 보통 이제 ocean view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파크가 있어서 park view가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한번 사봤어요. 한 10,000원인가 비싼데 한번 사봤습니다. 그 앞에 이제 공원이 쭉 있고 이제 야경이 쭉 보입니다. 예, 상해 이제 구름 낀 야경. 다음에는 돈 더 내서 사지 않으려고요. 자주 안 보게 되더라고요. 가족이랑 가면 또 모를까? 저 혼자 왔을 땐 그냥 city view 딱 좋아요. 싼 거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해 자기 부상 열차인데 이제 전시회 다 보고 저 이제 돌아가는 날 이제 자기 부상 열차를 탔어요. 처음에 갈 때는 안 탔거든요. 근데 확실히 빠르더라고요. 8분. 저 그냥 일반 지하철 샀을 때 45분 걸렸거든요. 근데 돌아갈 때는 이거 하니까 8분. 10,000원이에요. 10,000원. 10,000원 내면 8분이면 갑니다. 7분이면 거의 도착하고 차가 서서 내릴 때까지가 8분이에요. 정말 빠릅니다. 이렇게 이제 10,000원짜리 사서 비밀번호 눌러서 하면 이렇게 이제 조금 로밍을 하고 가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필요하니까 하면 몇 초 만에 짠 하고 이렇게 표가 나옵니다. 이거 타러 바로 앞에 이제 있는데 한 10분, 20분 간격이 있어요. 이렇게 차 오면 자기 부상 열차 타고 이제 귀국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따라쟁이 찰리였습니다.